안녕. 제가 장사하기 힘든 도시락입니다.
그러네요. 그럼 시작! 오케이.
네?
시작!
안녕하세요. 카즈미의 비밀의방 두 번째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거 해피키친 시리즈의 햄버거를 만들어 봅시다.
함바가예요.
네. 오늘은 제발 성공 하고 싶네요. <laughs>
제발 성공이라니.
음. 열어봐요.
열어봐요. 응? 회사가 다른 것 같은데 똑같네요.
어? 음, 똑같네. 이거도 햄버거 시트가 되네요.
음...
한국은 지금 몇 도일까요?
한국은 아마 삼 도? 이 도 하겠지. 어쩌면 마이너스 할 수도 있고.
이 반은 지금 이십사 도 있습니다. 더워.
더운데 리라쿠마 옷 입고 있고.
음.
그건 또 뭐예요?
이거는 콜라, 콜라 컵이요?
콜라컵?
응. 포테토 컵.
헐, 이것도 비닐이에요.
네, 불안해요.
어허, 불안합니다. 또 일 편에서 비닐으로 벤토 케이스를 만들었는데.
판 만드는 칼,
빵가루,
포테토 만드는 칼,
포테토 가루,
햄버거 만드는 칼, 가부? 칼,
가루,
케첩 만드는 칼,
케첩 가루,
치즈,
치즈,
콜라.
콜라?
응. 콜라 맛이 무슨 맛이 날까요?
우와, 무섭네.
이거는 저번에 만들었던 도시락은 오빠랑 코타가 맛있게 드셨어요.
하이.
자, 응, 이번엔 나이프도 있어.
우와, 썰어 먹는 거야?
응. 오, 컵다.
응? 이게 콜라컵인가?
이거야 아마 콜라 만든가?
콜라컵인가 보다.
자, 이런 과자는 다 여기에 삼각컵 있어요. 만들기 전에 꼭 손
씻으세요.
닦으세요. 자, 먼저 포테이토를 만듭니다.
만듭니까?
네, 여기다. 포테이토 모양 있는
음, 그러네요.
여기.
포테토가 있네.
여기에 포테이토 가위 넣어요.
넣어요. 응?
응?
왜?
포테이토 냄새.
진짜?
응.
오, 이거는 제대로인가?
응. 기대가 돼.
도시락은 딸기 맛도 나고 막.
진짜 나 먹었지롱.
누가 만들었어?
여기에 아까 이 컵으로 물을 두 잔.
두 잔.
뭔가 물을 적다. 자, 이걸 잘 비벼요. 칼 없을 때까지. 없어질
없어질 때까지.
때까지. 우와! 포테이토.
헐.
포테이토 냄새 난다.
거기다 넣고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열심히.
열심히. 진진하게.
진진하게. 자, 칼 없어졌으니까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눌러요.
눌러요. 나 이 과자는 좀 처음이네요.
음.
렌즈를 써요.
전자레인지요?
네. 육백 와트.
육백 와트?
응.
오.
삼십 초.
지금 바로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다시 이동!
이동. 사사사.
자,
네?
그대로 넣어도 돼요?
네. 이거 돌리는 렌즈는 이쪽에, 가운데 쪽이 아니고 밖쪽에.
네. 음,
그리고 렌즈
렌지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자, 삼십 초 동안 춤춰야지. 왜 엉덩이 흔들어요?
<laughs> 어, 포테토! 포테토지?
조금 그런 냄새가 나긴 나네요.
와, 포테토가 됐습니다.
됐습니까?
뜨거워요.
<laughs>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자, 다시 이동!
이동. 이거 식히, 식혀야 돼요.
계속 하시면 됩니다. 식혀야 됩니까?
네.
네.
식힐 때까지
<clears throat>
좀 기다려야 돼요.
그러고 뭐 기록을 그러고 기다리면 돼요?
음, 뜨거워요.
예?
<laughs> 진짜 기다려야 돼. <laughs>
아, 다, 우,
응. 이렇게.
헐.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응? 어떻게 하는 거예요? 꺼내는 거예요?
네, 꺼내, 꺼내고 자르는 게 좋죠.
그러네요.
이쇼. 싹. 아까 자리 햄버거 시트 그 위에서 이쇼. 여기 손이 있으니까 여기 맞춰서.
맞춰서.
우와! 포테토.
헐. 이건 뭐 진짜 같네요, 조금.
응.
감자가 들어갔나?
감자, 응, 감자 냄새.
냄새는 냄새인데 감자가 들어갔나?
들어가는 게 아니야?
자, 벌써 포테토는 완성인가요?
포테토는 완성이네요.
우와.
포테토 컵 여기서 다시 비닐을 만들어요.
불안한 순간이네요.
예헤이.
네.
우와! 여기.
<laughs> 아슬아슬 위험, 위험하네요.
와, 진짜 그 만진 느낌도 어, 포테이토예요.
우후.
맛있겠다.
이것도 내일 코타가 맛을 보겠지요?
우와!
잠깐 스톱. 나도 좀 보여줘. 오, 이건 진짜 포테토 같은 느낌인데?
포테이토. 포테이토예요.
그래요?
그렇다가
<laughs> 그렇다가
그렇다가 다음은 판 함버거 만들어요.
빵. 네. 어디예요?
여기에요.
큰 거예요?
네. 근거에 이거는 와, 햄버거 냄새나.
왜?